의대생 증후군이라고 있어요. 의, 의대를 갔으니까 의학 공부를 하잖아요. 병을 중심으로 배우지 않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증상과 기저, 메커니즘 뭐 이런 것들 기제를 쭉 배우다 보면 의대생들이 혹시 나도? 야, 나도 이런 병 있는 거 아니야? 해갖고 자기도 그런 병이 걸린 것처럼 그런 증상이 나오는 거예요. 그게 의대생 증후군이에요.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심리 컨텐츠를 그냥 이렇게 쭉 그냥 열심히 그냥 막 소비하시다 보면 의대생 증후군에 걸리시기가 쉬워요. 본인이 그런 면이 아예 없다가 아니라, 그럴 가능성이 아예 없다가 아니라 그거를 과대지각할 수 있어요. 우울한 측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우울에 집중을 하면 내가 실제보다 더 내가 우울한 것처럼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무슨 얘기야? 어? 아니, 심리 컨텐츠 보니까 딱 내 얘기던데 책 보니까 또 내 얘기고, 나 그래서 공감 많이 했다니까? 맞아요. 공감을 많이 하셨던 그거를 부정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럴수록 더 조심해서 소비하셔야 됩니다. 왜? 의대생 증후군이 있기 때문이에요. 스트레스 패러독스라고 있습니다. 스트레스 역설이라고 하죠. 왜 스트레스가 걸리고 그리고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지를 연수를 통해서 듣게 되면 여러분, 아, 이러면 되는구나 하면서 스트레스가 줄어야겠죠. 그런데 사실은 그 프로그램이 끝나고 나면 단기간에는 스트레스가 오히려 높아져요. 스트레스에 대한 생각으로 머리가 가득 차기 시작하니까 그렇습니다. 산에 올라갈 때 자, 단풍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다 단풍 같아요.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 단풍이 아닌 것도 보이고 돌도 보이고 물도 보이고 개울도 보입니다. 그런데 스트레스에 집중해서 어떤 교육을 받고 나면 다 스트레스 거리로 보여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위험을 과대지각하게 돼요. 원인이 될 만한 게 없다라는 뜻이 아니라 있는데 그전보다 더 과대지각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렇게 과대지각을 하든 뭐하든 알아차리는 게 공부 아니야? 학습 효과 아니야? 아니요. 그게 학습 효과다라고 말하면 학습 효과는 정확히 있는 것을 있는 것만큼 정확히 봐야 학습이죠. 그렇지 않나요? 왜 그런 이유가 뭐냐면 인지적 증폭 효과 때문에 그래요. 우리는 어떤 인지적으로 처리를 하면 그거의 가치가 증폭돼요. 양도 많은 것 같고 질도 더 깊은 것 같고 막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리를 채워요. Focus illusion이라고 그래서 어떤 거에 포커스 초점을 두면 그거가 훨씬 더 중요한 것처럼, 아, 내가 음, 친구들과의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생각해요. 만약에 그러면 와, 친구와 만, 못 만나는 지금이, 아니 혹은 못 만나는 미래의 삶이 혹시 있다면 아, 나는 끝장이네 라고 착각하게 돼요. 즉 친구와의 만남이 아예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라 그 중요성을 과대지각하게 되는 거예요. 왜? 포커스, 초점이 가면 거기, 그것을 착각하게 돼요. 그게 왜? 인지적 처리가 증폭되니까. 심리 컨텐츠를 열심히 이용하면 과대 지각이 일어나면서 실제보다 더 과장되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혹은 실제보다 심리적 충격을 더 많이 받아서 문제가 날 수도 있어요. 어떤 프로그램, 심리 프로그램을 하면 그 어떤 병을 알게 되면 그 병을 통해서 자기를 관찰하려고 너무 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줘요. 가령 자기가 뭔가를 잘 잊어버렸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어, 나 치매 걸렸나 봐. 주의력이 좀 없으면 나 에이디에이치디인가 봐. 이런 식으로 그냥 금, 그러니까 그거를 희화한다는 뜻이 아니라 진짜로 아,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. 물론 실제 그 병에 걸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빈도는 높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예방하고 조심하자고 한 것에 역효과가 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떤 정보를 볼 때는 어, 내가 과대지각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보면 그게 보정이 될 수 있어요. 그럼 심리 콘텐츠를 이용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조심해서 이야, 이야, 조심해서 이용하자는 거예요. 왜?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음, 더 마음이 편하고 더 성장하고 더 성공하고 싶어서 심리학 공부를 한 다음에도 계속 공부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다른 입장이 아니에요. 그런데 조심하면서 봅니다. 이 바넘 효과라고 아시죠? 뭐냐면 그 일반적인 진술을 갖고서도 심리검사 결과라고 막 다 그냥 아무거나 다 섞어서 줘도 사람들은 어, 이거 내 얘기야 해서 자기식으로 자기의 입장에서 해결합니다. 여기 해석합니다. 와, 이거 진짜 나 쪽집게네. 내 심리를 딱딱 진단하네 하는 식으로. 그게 바넘 효과거든요. 그럴 정도로 이렇게 어떤 면이든 자기의 면을 투영할 수 있는 것들이 요소가 있어요. 있는데 특히 심리 컨텐츠 중에 마음의 병에 대한 부분이 있다. 그러면 더 조심하셔야 돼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열심히 성장하고 공감받으려는 마음에는 문제가 없고요. 그 마음에 맞게 컨텐츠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아, 나는 열심히 성장하고 공감받으려고 심리 컨텐츠 이용하는데 너 지금 나 공격하는 거야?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저도 똑같은 마음으로 심리학을 공부하는 사람이니까요.